안녕하세요. 이명희 플라워입니다. 수요일이 휴일이라서 택배는 오늘로 마무리했고요. 목요일부터 또 발송 시작할게요. 지금 영상에서 보이는 아이는 앙그레컴 레오닉스, 아주 맑은 하양 흰색이 상당히 고급진 흰색을 보여주거든요. 레오닉스 여기 두 송이 지금 폈어요. 꽃은 앙그레컴 DL이랑 뭐 비슷해요. 그런데 목부작이고요. 아주 맑은, 아주 고급진 흰색인 것 같아요. 요거 목부작 5만원 랜덤 발송할 거고요. 지금 영상에서 보이는 아이는 지하오 캔디거든요. 이게 꽃이 이게 벨라트리움, 뭐 크리스티 다운 이쪽 계통의 아이들이 이런 꽃이 피는데요. 이 아이는 그 중에서 가장 꽃이 크고 그 다음에 립 부분이 확실하게 이렇게 빨강으로 보이는 그런 아이입니다. 지하오 캔디 덴드로비움이고요. 이 지하오 캔디는 4만원입니다. 이거 랜덤 발송할게요. 그 다음은 소엽풍란 중에서 아직 이름은 없는데요. 이렇게 새엽으로 그냥 들어왔거든요. 새엽, 가느다란 뜻이거든요. 새엽 풍란. 요거는 지금 한 개 있어서 동일 상품 발송할게요. 요건 22,000원입니다. 새엽 풍란. 풍란 가격이 고객님들은 참 좋으실 것 같아요. 엄청 풍란 가격이 엄청 내려간 것 같아요. 농가는 좀 어렵겠죠. 지금 뭐 전체적으로 다 그렇긴 한데요. 농사 지어서 봄철에 좀 팔고 또 그거 그 돈으로 힘내서 또 다른 거 투자하고 그러는데 회전이 조금 덜 되고 있어서 지금 좀 어려움을 겪으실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엔시크리아 라디아타. 엔시크리아 라디아타거든요. 꽃대가 5대, 4대에서 6대 사이로 랜덤 발송할게요. 요거 같은 경우는 지금 5대거든요. 라디아타. 엔시크리아 라디아타. 그린, 연 그린색에 줄무늬가 있는 그런 엔시크리아 라디아타. 아주 향도 좋죠. 요거는 2만원 랜덤 발송하겠습니다. 꽃 사진은 옆쪽에 첨부해 드릴게요. 엔시크린 라디아타. 그 다음에 와다나베. 와다나베 분이 들어있는 게 들어왔어요. 요 와다나베가 요렇습니다. 아주 향도 좋고 덴드로비움 중에서 제 생각엔 최고입니다. 와다나베 분에 들어있는 거요. 요거는 22,000원 랜덤 발송하겠습니다. 와다나베 22,000원이요. 아주 향 좋고 또 개화기간도 길고, 요런 아이들은 대부분 어떤 이유에서든지 꽃이 안 폈다가 지금 이제 나머지 묵은주들 좀 잘라내고, 햇빛 일조량이 좋아지고 그러니까 꽃이 이제 뒤늦게 피는 거거든요. 집에서도 이게 일조량을 좀 늘려줘야 될 때 늘려줘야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비 오고 그러면 한 번씩 비를 맞춰주면 빗속에서는 일반 인위적으로 주는 영양제에서 보충할 수 없는 미네랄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비를 한 번씩 맞춰주면 남뿐만이 아니라 관엽들도 굉장히 좋아지거든요. 한번 또 수고를 하시면 또 그게 보답으로 돌아오겠죠. 그 다음에 샤리베이비. 요 샤리베이비는 향이 진짜 진하고 개화기간도 정말 길고 그렇잖아요. 요 샤리베이비는 꽃대 2대, 3대 랜덤 발송하겠습니다. 요거 샤리베이비 22,000원 랜덤 발송할게요. 그 다음 오돈토요. 오돈토. 이것도 향이 너무 좋아서요. 요런 오돈토입니다. 요거 오돈토도 꽃대 2대를 기본적으로 할게요. 꽃대 2대 오돈토. 이 오돈토는 꽃대 2대 2만원에 랜덤 발송하겠습니다. 아주 향이 좋은 그런 아이죠. 이런 꽃이 피는 아이입니다.
그 다음 마스데발리아는 주로 짙은 와인 색깔 꽃이 피는 걸로 알고 있잖아요. 마스데발리아 중에 이런 흰색이 있네요. 마스데발리아 흰색, 이런 수염을 달고 나오는 그런 아이죠. 마스데발리아 흰색이요. 요 흰색은 15,000원입니다. 마스데발리아 흰색 15,000원이요. 그 다음 트리포라 레이디가 토분에 심어져 있던 아이거든요. 트리포라 레이디. 이거는 토분에 심어져 있고, 이건 동일 상품 발송할게요. 꽃이 져서 요거는 세일하려고요. 요거는 20,000원에 랜덤 발송, 아니 동일 상품 발송하겠습니다. 트리포라 레이디 20,000원이요. 그 다음 히비끼 흰색이 들어왔거든요. 히비끼 알바 이런 꽃이 핍니다. 꽃이 많이 왔죠. 일조량이 아주 좋은 곳에 두니까 이렇게 꽃이 많이 왔어요. 히비끼 알바 요거는 랜덤 발송할게요. 이거는 지금 몇 개, 양이 몇 개 있어서 이건 랜덤 발송할게요. 히비끼 18,000원. 네, 랜덤 발송하겠습니다. 그 다음 판타지아들을 요즘 일조량이 너무 좋으니까 밖에 햇빛 있는 곳에, 햇빛이 한 반나절 정도 드는 곳에 뒀더니 이렇게 또 꽃대가 이렇게 올라오는 애들이 있더라고요. 뒤늦게. 요거 빨강이고요. 요거는 꽃대가 좀 보이는데 다른 거는 안 보일 수도 있어요. 지금 이거 판타지아 빨강 두 개 있거든요. 이것도 10,000원에 발송해 드릴게요. 꽃이 졌어요. 그 다음에 요거는 환타지아 핑크거든요. 핑크. 이 환타지아 핑크는 꽃은 없어요. 요 아이는 조금 늦게 그런 곳에 가져다 놔서 요거는 꽃은 안 보이네요. 환타지아 핑크 요것도 10,000원에, 요거는 지금 4개 있는 것 같아요. 4개.
이 식물을 하다 보면 정말 이 자연이 저희한테 주는 그 어마어마한 혜택들을 정말 느낄 때가 있어요. 상태가 뭐 조금 시원찮은 애들이 있다가도 햇빛에 밖에 내놓으면 정말 좋아지거든요. 아주 일조량 좋은 곳으로 나가면 아이들이 달라요. 그 다음은 카틀레아 원종 크리스파타거든요. 넬리아 크리스파타. 이거는 개체가 수입이 들어온 건 아니고요. 요거는 육종해서, 실생으로 육종해서 지금 키우고 있는 아이라서, 꽃이 어떤 게 필지 구분이 안 되어 있어요, 현재. 보면은 꽃잎을 물고 있는 아이도 있긴 한데 그 아이가 꽃으로 갈지는 뭐 잘 모르겠고요. 이렇게 신화도 나오고 있는 아이들도 있고. 크리스파타. 요거는 꽃 색깔은 랜덤으로 할게요. 현재 꽃대는 없고요. 얘는 25,000원 랜덤 발송하겠습니다. 그래도 지난번 판매할 때보다는 아이들이 확실히 좀 자란 것 같아요. 넬리아 크리스파타 25,000원입니다. 핑크색 계열이 피기도 하고 노랑 피치 색깔이 피기도 하고 아주 다양하게 피는 것 같아요. 넬리아 크리스파타 25,000원입니다. 이것도 카틀레아 원종으로 알고 있는데요. 이름은 없어요. 이름은 뭐 모르고요. 카틀레아 세미알바로 알려드릴게요. 수입돼서 지금 한 3년차 이렇게 지나가고 있는 아이고, 개화주고요. 향이 정말 좋거든요. 요것도 향이 너무너무 좋아요. 대륜까지는 아니더라도 중륜 정도는 일단 되고요. 아주 향이 좋고 또 개화기간도 상당히 오래가는 그런 아이고요. 지금 현재 이제 이렇게 신화가 나오고 있거든요. 이렇게 신화가 나오고 있는 아이들 위주로 발송을 해드릴게요. 요것도 이렇게 신화가 이렇게 나오고 있죠. 그래서 수입, 이 정도 개체들이 들어와서, 수입이 들어와서, 지금 농장에서 키워서 이렇게 나오는 거라서 입에 상처도 있기도 하고 그러네요. 요거 카틀레아 세미알바 요거 꽃사진은 옆쪽에 첨부해 드려 볼게요. 요거는 꽃사진은 제가 분명히 가지고 있는 거로 기억을 합니다. 요거는 28,000원 랜덤 발송할게요. 세미알바. 요거는 제가 알기로는 노랑에 빨간 립으로 알고 있거든요. 꽃대가 이렇게 두 대 맺혀 있어요. 빨강이 보일 것 같기는 해요. 요것도 제 기억은 한 중년 정도 되는 그런 카틀레아입니다. 요거 동일상품 발송할게요. 요거는 그냥 노랑 복화로 올려드릴게요. 이거는 30,000원 동일상품 발송하겠습니다. 그 다음은요. 호야, 하트 호야 중에서 안에 이렇게 무늬가 들어있는 무늬 하트 호야예요. 이건 안쪽에 이렇게 무늬가 좀 보이죠? 아, 요거는 확실하게 보이네요. 이렇게 하트예요. 하트 잎도 상당히 커요. 이렇게 무늬가 들어가고 보면 요런 꽃이 피는 아이예요. 귀엽죠? 무늬, 청무늬 하트호야. 이것도 향이 있네요. 아이고 귀여워라. 청무늬 하트호야. 요거 꽃 있는 거는 요거 지금 현재 하나 보이네요. 청무늬 하트호야는 24,000원 동일상품 발송할게요. 꽃이 보이는 아이는 저 하나입니다. 그 다음은요, 호야 중에 카노사하고 너무 흡사한 아이인데요. 지난번에 제가 잘못 설명드려가지고 이 호야는 푸비 칼릭스예요. 약간 이렇게 스플래시기가 보이는 그런 아이예요. 호야 종류에서 카노사 종류에서 어머, 누가 어느 손님이 과자를 가져와가지고 제가 과자를 먹으면서 봉지, 아, 요 과자 맛있더라고요. 푸비 칼릭스거든요. 그 무늬에 이렇게 잎장에 스플래시가 좀씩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요거 보니까 농장에서 삽목해서 출하를 했네요. 요거 푸비칼릭스 호야 5,000원씩 판매할게요. 요거는 수량은 많진 않아요. 푸비칼릭스. 그 다음은 아리산 풍란이거든요. 아리산 풍란. 너무 씩씩하게 잘 자랐죠. 이게 아리산 풍란이 조그만 꽃이 흰색에 밝은 빨강 립을 아주 꽃송이를 많이 다는 그런 꽃이죠. 아리산 풍란 부작이고요. 뿌리가 너무 잘 자라있죠. 이거는 동일상품 발송할게요. 35,000원입니다. 아리산 풍란. 다음은요. 어그리카텀 린들레이 뭐 이렇게 표현하기도 하죠. 어그리카텀 린들레이 대품이요. 꽃대가 지금 하나, 둘, 셋, 네 대가 있네요. 이 아이는 린들레이 대품. 와, 지난번에 꽃이 활짝 핀 아이를 한번 제가 판매했었잖아요. 너무 아름답더라고요. 이거는 젠킨씨나 엉펑에서 느껴지는 또 다른 이 린들레이 어그리카텀에서 느껴지는 또 다른 웅장함이 좀 있어요. 지금 요것도 이렇게 꽃이 요건 현재 3대 보이네요. 3대. 완전 묵은 대품들이에요. 어그리카텀. 앞에 보인 대품은 55,000원 발송할게요. 요 어그리카텀은 주문 주시는 순서대로 발송할게요. 와, 멋있어요. 어그리카텀 노란 꽃이 피는 거죠. 요거는 길게 빠져나와서 꽃이 노란 꽃이 길게 꽃대를 앞으로 빼서 꽃을 피우는 아이거든요. 55,000원 랜덤 발송할게요. 그 다음은요, 카틀레아 원종 종헨나 알바요. 카틀레아 원종 종헨나 알바. 요거 꽃사진은 옆쪽에 첨부해 드릴게요. 요거는 꽃사진이 제가 분명히 받은 것 같은데, 카틀레야 원종 종헨나 알바. 요거는 45,000원으로 랜덤 발송하겠습니다. 요거는 황제 막살라니아거든요. 근데 얘는 유난히 벌브가 이렇게 무늬가 잘 들어가 있고 아주 컬러가 예뻐요. 꽃은 이렇게 밝은 빨강이 피고요. 향은 뭐 말할 것도 없이 좋죠. 뭔가 이 아이는 조금 다른 황제랑 좀 달라요. 요거 동일상품 발송할게요. 황제 막살라니아 요거 22,000원입니다. 벌브도 상당히 노랗고요. 요거는 요 아이가 유난히 그러네요. 오늘은 여기까지 소개시켜 드릴게요. 주문 많이 주세요. 고맙습니다.